House. New house. New house.
하나씩 하나씩.
아, 저 근데 물이 안 나와. <laughs>
하필 동영상이야. 이걸로 해줘 이거.
우리 새 식구들.
고프로야? 웬 고프로?
어제부터 영상 찍고 있거든요.
프로 유튜버. 아, 뭐지? 예비 유튜버.
아, 휴가를.
어, 여기 오니까 시원하네?
들어있을 거로 해놓고.
포인트 바꿔, 포인트 바꿔, 포인트 바꿔.
아, 근데 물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귀여워.
이건가요, 사장님?
애기다, 애기.
머리에 다 이러고 붙이고 있거든요.
애기야.
그냥 넣어놓을까요?
어, 그냥.
배우님 너무
커플 모자. <laughs>
똥들 싼다, 똥들 싸.
똥 싸는 장혁. 가자. Yes. Yes. 택시 기사님. <laughs> 기사님. 기사님 어디까지 가요?
야, 왜 네 남편 안 와? 빨리 잡아와.
남편?
건가?
사람 불러놓고 왜 안 와?
아무것도 못 잡았어요.
야, 못 잡고 오면 어떡해.
뿔소라 한 마리.
나 많아 이거.
아, 잘 치워. 잘 치워. 거품밭이죠? 정원이 핸드메이드 케이크. 정원이 핸드메이드 케이크. <laughs> 대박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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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<laughs> 언니 이미 찍고 있는데.
말이 뿌려야 돼.
<laughs>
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묘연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소원 빌어야지.
문어 같아.
이거 어떻게 뜯는 건지 모르겠다.
그 위에 그냥 잘라야 할걸?
줘봐.
소원이 매우 긴 묘연 언니.
여기 있잖아, 여기, 여기.
뜯었을 거야. 빈브라더스는 또 어디야?
감사합니다.
그게 뭐예요?
뭐야?
대박. 오, 참바다씨.
와, 빡세요? 빡세 빡세.
참바다씨. 살점을 잘라야지. 머리 잘 날아가는구만.
와사비 매운 이거.
참바다씨. 참바다씨. 이게 이름이 뭐야?
성대.
성대? 성대. 하나, 둘, 셋. 아! 밀타! 오.
너는 잡았다가 아니었잖아.
자겸씨가 잡은 복어. <laughs> 진짜 이제 놓아줘. 이제 그만 놓아줘.